세상의 복음화에 이바지하고 싶어 가톨릭 교리신학원이 운영하는 기도의 집을 제 집처럼 드나들며 봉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가톨릭 교리신학원 졸업생들인데요. 이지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서울 성북구 성북로 기도의 집 회의실. 가톨릭 교리신학원 봉사자들로 꾸려진 운영위원회 위원들이 한데 모여 서로 할 일을 공유합니다. 이들은 기도의 집 마당에 쌓인 낙엽을 쓸고 쓰레기 분리수거도 합니다. 사무실에서 피정 접수와 문의 전화를 받고 피정자들이 쓰는 숙소의 침구류도 손수 정리합니다. 이들은 최근 오, 육 년 사이 가톨릭 교리신학원을 졸업한 평신도 선교사. 이들은 지난해 구월부터 기도의 집 봉사에 나서고 있습니다. 평신도 선교사들이 재교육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 지역사회 복음화에 보탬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사십 명의 봉사자는 일주일에 한 번 정해진 요일에 네 시간씩 봉사합니다. 연령대는 대부분 오십에서 육십 대 중장년층입니다. 기도의 집은 이천십 년 문을 열었습니다. 기도와 묵상을 위한 경당과 피정자를 위한 숙소, 세미나실, 휴게실 등을 갖췄습니다. 이곳은 교리신학원의 재학생과 졸업생들의 친교 장소이자 기도 공간, 모임 장소로 쓰고 있습니다. 전시를 겸한 성물방도 운영해 지역 주민에게 선교 역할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집 운영위원회 이춘식 회장은 세상의 어두운 곳에 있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졸업생들이 자발적 봉사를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어, 복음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가톨릭 교리신학원 졸업생들이 이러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같이 모여서 정보를 교환하고 또 어, 서로 토론을 하고 또 여러 가지 공부를 하면서 또 거기에다가 어, 필요한 재교육도 받을 장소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기도의 집 운영위원회는 직장인들을 위한 성경 공부와 기도 모임을 비롯해 비신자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기획하고 있습니다. cpbc 이지혜입니다.